네, 12번부터 다시 시작해 볼게요. 다음은 금속과 산의 반응에 대한 실험이다. 와, 이거 내신에서 많이 봤었죠? <laughs> 공부 좀 해봤다는 친구들은 예전 기출에서도 조금 봤을 거고요. 자, 전혀 떨 거 없어요. 시작해 볼게요. 이런 두 반응식이 있고요. 실험 과정. 금속 A 1g을 충분한 양의 HCl과 반응시켜 발생한 수소의 부피를 측정한다. 1g을 반응시켜서 발생한 수소의 부피를 측정한대요. 어? 그러면은 얘는 질량인데 우리 배웠잖아요. 부피비 equal 몰수비. 근데 질량을 어떻게 부피로 바꿀까요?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그러면은 아, 얘를 부피로 바꿔줘야 혹은 몰수로 바꿔줘야 얘의 부피가 측정됐을 때 그 계수비를 이용해서 수소의 부피가 측정이 될 수 있구나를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질량을 부피, 몰수로 바꿔줄 수 있는 단위는 뭐예요? 밀도, 즉 분자량이다. 혹은 원자량이다. 이라는 거를 가만 봐도 바로 알아야 돼요. 이게 고인물이에요. 자, 잘 생각해 볼게요. 가만 봐도 그냥 기역이 정답인 거예요. 그쵸? 확인했죠? 나 A 대신 B를 이용하여 가를 반복한다. 반복해요. 그리고 다 가와 나에서 측정한 수소의 부피를 비교한다. 그러니까 수소의 부피를 비교를 하는데 수소의 원자량이 왜 필요하냐면, 그러니까 H2의 분자량이 왜 필요하며 사용한 염산의 몰농도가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결국에 얘하고 얘의 관계잖아요. 충분한 양이면은 어차피 얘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전혀 킬러가 아니다. 그냥 1번이 정답인 거예요. 오케이? 확인했죠? 어렵지 않아요. 물론 제가 기출문제 해설할 때는 살짝 어렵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집 해석할 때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이걸 보는 순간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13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M과 관련된 산화환원 반응의 화학 반응식과 이에 대한 자료이다. 산화수법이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원자수 보존을 기반하여 반응 계수를 다 맞춘 다음에 이동한 전자의 양 같다를 이용하여 나머지 반응 계수를 맞추는 그런 방식을 써볼게요. 자, 원자수 보존대로 하면은 M은 2하고 2 같고 산소부터 볼게요. 산소는 8은 8, 이 끝이 아니죠. 8 더하기 4A는 2C 더하기 D죠. 이게 끝이고, 자, 수소는 2A 더하기 B는 2D입니다. 탄소는 2A는 C다 까지 끝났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2A는 C다, C는 2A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MO4 1몰이 반응할 때 생성된 물의 양은 2N몰이다. 아, 그러면은 둘이 반응할 때 얘가 1몰이 반응할 때 얘가 2N몰이 생성됐다는 걸로 보아. 아하, 2대 D는 1대 2N이군요 라는 걸 해석할 수 있고, 즉 D는 4N이구나 까지가 나왔어야 돼요. 그럼 이걸로 A, B, C, D, N을 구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2A는 C죠. 그러면은 4A는 2C겠죠. 아, 그럼 얘가 지워지겠죠. 바로 지워지네. 그러면은 D는 8이 바로 되는 거예요. 자, 바로 됐고, 그래서 N은 2죠. 까지가 바로 됐어요. 그쵸? 그래서 최대한 지워줄 수 있는 데까지 지워주자고요. 그래서 2A 더하기 B가 16까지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 나올 수 있는 정보가 있냐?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지금은 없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없죠? 없는 거 맞죠? 네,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산화수법, 즉 산화수에서 산화된 거하고 환원된 걸 찾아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산화된 걸 찾아보자면은 얘가 7에서 n으로 어떻게 됐겠고요. 마이너스 2 플러스 1 하면은 8 플 2에서 플 3이죠. 플러스 3이 플러스 4로 환원 산화가 됐네요. 그쵸? 그러면은 산화수의 변화량의 반응계수를 곱한 두 값은 같다니까 얘가 산화가 했으면은 얘는 환원을 했겠죠. 자, 그래서 3에서 4로 간 거는 1 곱하기 2a가 될 테고, 이동한 전자의 변화량은 같다. 즉 얘는 환원이 됐을 거니까 7 빼기 n이 되겠죠. 7 빼기 n에다가 2를 곱한 것이 되겠다. 즉 n이죠. 그러니까 5 곱하기 2가 되고 a는 5가 됩니다. 까지가 됐고, 아, 그럼 c는 10 그리고 b는 6이 된다 라고 해서 13번의 정답 1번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자, 끝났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자, 13. 다음은 바닥 상태 원자 WSZ에 대한 자료이다. 얘네들의 원자번호는 각각 7에서 13 중 하나이다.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거는 W와 X의 홀전자수가 같다도 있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W는 홀전자수와 원자가 전자수가 같대요. 아, 그러면 얘는 F하고 NA 둘 중 하나겠군요가 나왔어야 돼요. 그쵸? 7에서 13 중에 같은 건 두 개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거부터 해볼게요. W가 제일 이온 에너지가 X, Y, W 순인데 만약에 W가 F라고 해볼게요. 그럼 F보다 제1 이온 에너지가 큰 게 두 개 이상 있으면 W는 F가 될 수도 있는데, 다르게 말하면 W, F보다 지금 제일 이온화 에너지가 큰 거는 네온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XY가 확정이 지어질 수가 없다는 거죠. XY가 있는데 네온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W는 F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 얘는 될 수가 없고, 그러면은 지우면은 아, W는 NA군요 라고 바로 지정을 했었어야 됐고, 그럼 NA의 홀전자수는 1, 1, 1, 즉 A가 1이 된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W 대신 NA까지 써줄게요. 자, 그러면은 제1이온 에너지는 XY, NA다. 여기에서 뭐 또 나올 수 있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Y의 홀전자수가 B인 걸 이용해서, 혹은 Z의 홀전자수가 B 더하기 1인 걸 이용해서 홀전자수의 최대값은 3이니까 B는 0, 1, 2 셋 중 하나겠죠. 다 해봐요. 해보면 되잖아요. 자, 첫 번째로 B가 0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얘도 1이겠죠. 그러면은 X하고 Z는 홀전자수가 1이니까 F나 알루미늄 둘 중 하나겠죠. 아, 그러면은 F하고 알루미늄일 텐데, 그러면은 이거를 보죠. Y는 MG가 확정이에요. 왜요? 홀전자수가 0이니까요. 그러면은 X는 MG보다 원자 반지름이 작아야 되니까 알루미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얘가 알루미늄이면은 Y가 MG가 돼야 되는데 바로 여기서 모순이 잡히죠. 마그네슘이 알루미늄보다 제1이온 에너지가 크니까요. 아, 그러면은 B는 0이 될 수 없다가 바로 나와야 돼요. 그럼 두 번째 B가 1일 때를 볼게요. 그럼 Z 홀전자수는 2가 되고, 그러면은 Z는 기가 막히게 또 산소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번엔 X하고 Y가 각각 NA하고 알루미늄하고 플로린 둘 중 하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온 반지름이 Y가 X보다 크다 했으니까 Y가 플로린, X가 알루미늄이 될 거예요. 오, 그러면은 이걸 볼까요? 바로 모순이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말도 안 되게 당연히 B는 2가 되고 Z 홀전자수는 3이 되며 Z는 질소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Y는 산소가 될 테고, 산소보다 X가 이온 반지름이 작으니까 뭐 알루미늄, 플로린 사실 둘 다 되죠. 그러니까 이 조건은 의미가 없었고, 그러면은 산소보다 제1이온 에너지가 커야 되니까 아, 질소래, 플로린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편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선지 볼게요. 기역 Z는 17족 원소이다. 아니죠? 15족이죠. 니은 제2이온 에너지는 W, 나트륨이 가장 크죠. 디귿 원자 반지름은 산소가 질소보다 작죠. 그래서 정답 14번에 2번. 살짝 좀 꼬아져 있는 문제인데 이것도 기본기에 충실하고 뭐가 모이다가 바로 나오면 전혀 어렵지 않다. 넘어갈게요.
15번. 중화 적정 실험이라는 거를 뭘 보지 않아도 <laughs> 바로 알았어야 됐죠. 일단 대충 보면 이제 기역이 중화 적정 이런 거 이거 당연히 맞는 거고, 왜 중화 적정인지는 설명 안 할게요. <laughs> 자, 그러면은 결국에 중화 적정 실험에서 산성 수용액에 들어있는, 즉 아세트산 수용액에 들어있는 수소 이온의 양과 사용된 염기성 용액에 들어있는 OH- 양은 같다로 이용해서 식을 쓰면 된다 했죠. 그러면은 산성 수용액에 들어있는 양은 가수용액 10ml에 물을 넣어 어쩌고저쩌고 만드는데 A몰 농도짜리니까 A 곱하기 1000분의 10에서 그거를 100ml 중 20ml를 만든 거니까 100분의 20이 되고요. 이게 수소 이온의 양이겠죠? 그러면은 0.2몰 농도 KOH는 Vml, 즉 Xml가 되는 거니까 0.2 곱하기 1000분의 X가 될 테고요. 아, 그러면은 이게 OH-의 양이니까 이 두 이온의 양이 같다라고 두시면 A 곱하기 1000분의 10 곱하기 100분의 20은 0.2, 즉 10분의 2 곱하기 1000분의 X가 나올 거예요. 즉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1000, 1000 지워지고 같은 값이죠. 그러니까 X는 10A, 즉 A는 10분의 X가 돼서 정답 15번에 3번이 바로 떴어야 했다는 거죠. 넘길게요. 어려운 문제 아니었죠? 자, 16번. 이걸 보자마자 딱 드는 생각은 바로 이걸 구분할 줄 알았어야 됐죠. 가는 H2O, 그쵸? 다는 NaOH, 나는 HCl이 될 거고요. 얘네들의 pH는 각각 7, 2, 10이 됐었어야 됐던 거예요. 당연하죠? 자, 그러면은 기역, 가는 HCl이다. 가는 HCl이 아니죠. 니은, 나에서 H3O 플러스의 양, 즉 10의 마이너스 2승 곱하기 200. 어? 왜 0.2 안 곱해요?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자, 양분의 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부피를 곱해도 상관없다. 그쵸? 이거를 부정하는 순간 머저리가 되는 거예요. 그쵸? 왜 0.2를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양분의 양이면 애초에 부피를 곱하자고 했잖아요. 우리 중화 반응에서도 그랬잖아요. 그쵸? 당연한 거예요. 계산을 빨리 하기 위한 장치인 거예요. 10의 마이너스 2 곱하기 200 하고 다해서 OH- 양은 10의 마이너스 4승 곱하기 400이어서 이게 50인가요? 를 물어보는 거죠. 첫 차에서 2 되고 그러면은 첫 차에서 10의 2승 즉 100이 되니까 50이 되네요. 아, 니은 정답이고요. 디귿, 가와 다를 모두 혼합한 수용액에서 pH가 10보다 작아지나요? 즉 pH가 10보다 작아지나요? 그러니까 pOH가 4인 수용액에다가 물을 넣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점점 희석이 되겠죠. 어떤 게 희석이 돼요? 염기성이 희석이 되는 거죠. 즉 산성도가 증가를 하겠죠. 아, 그러면은 pH는 당연히 기존에 있던 10보다 작아지겠군요. 가 돼서 디귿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5번입니다. 이해되시죠? 넘길게요. 17번. 다음은 분자 XY에 대한 자료이다. XY를 구성하는 원자 X와 Y에 대한 자료 어쩌고저쩌고. 이 문제를 보고서 어렵게 풀 수 있는 사람은 진짜 한도 끝도 없이 어렵게 풀 수 있더라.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이 뭐였어야 돼요? 우선 전자수분의 중성자수분의 전자수가 동위원소 간 5하고 4래요. 아, 근데 얘 중성자수는 확실한 거는 2 차이 나죠. 그쵸? 그러니까 이걸 한번 전자수는 같지만 중성자수가 2 차이 나는 걸 가지고 식을 세워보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전자수는 같으니까 1로 둘게요. 네모, 네모 더하기 2로 두고 이게 5대 4라는 것으로 이용해 암산을 통해서 네모가 8이다 라는 것이 한 번에 나올 수 있더라. 즉 얘는 8분의 전자수가 될 테고 얘는 10분의 전자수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AX와 A짜리 X와 B 더하기 2짜리 Y 양성자 수차는 2래요. 어머, 그렇다 치죠. 그 다음에 중성자 수분의 중성자 수가 8분의 7이래요. 근데 얘도 잘 봤을 때 AX는 중성자 수가 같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고 B하고 B 더하기 2가 2 차이 나요. 근데 이 8분의 7이라는 숫자는 분모하고 분자의 숫자 차가 1밖에 안 난다고요. 아, 그래서 얘를 16, 14로 한번 배를 해주면은 이 차이가 정확히 나죠. 아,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AXBY의 중성자 수는 14군요 가 되는 것이고 아까 Y의 중성자 수가 8이므로 A는 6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죠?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얘네의 중성자 수까지, 양성자 수까지 맞춰줘 버리면은 6, 8, 8이 되겠네요. 라고 한 번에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AX의 양성자 수는 6이고 B 더하기 2x짜리, B 더하기 2짜리 Y의 중성자 수는 몇이에요? 10이죠. 그래서 17번의 정답 4번. 어렵지 않았어요. 확실히 부담스럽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 어렵게 풀면은 이걸 다 미지수를 잡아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 막 이러면서 막 헷갈릴만 했던 문제였다고 봐요. 자, 이건 여기까지 하고 끊고 18, 19, 20은 같이 하겠습니다.